걷기만 해도 무릎이 아프신가요? 산책 한번 하기도 힘들고 계단은 더더욱 두려우시죠? 다리가 망가지면 내 삶도 무너진다는 사실 혹시 실감하신 적 있으신가요? 다리가 아프면 병원도 못 가고 시장도 못 가고 친구도 못 만납니다. 집에 누워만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몸도 마음도 급격히 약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안녕하세요. 20년 넘게 시니어 관절 통증을 전문적으로 치료해온 물리치료사 김태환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걷기를 피하는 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준비 운동 없이 걷기부터 시작하는 것 역시 무릎을 망치는 지름길이죠. 혹시 걷기 전에 이 동작들을 안 하고 시작한 건 아닌가요? 이 3분을 빼먹는 순간 무릎은 매일 조금씩 망가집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걷기 전 3분 준비 운동은 생명줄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준비 운동은 실제로 제가 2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에게 권해드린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을 모르고 걷기를 계속하신다면 무릎 연골이 더 빨리 닳을 수 있고 결국엔 걷는 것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걷기 전 딱 3분만 투자하면 무릎을 보호하면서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준비 운동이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건지 정확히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치료해온 환자분들 중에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모두 다리가 훨씬 가볍고 덜 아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분명 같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단순히 스트레칭 하세요, 운동하세요 같은 뻔한 얘기가 아닙니다. 무릎 관절의 구조와 움직임을 이해한 과학적인 방법들이에요. 먼저 왜 걷기 전 준비 운동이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부산에 사는 74세 조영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영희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30분씩 동네 한 바퀴를 돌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무릎이 조금 뻐근한 정도였는데 점점 통증이 심해지더니 결국 걷는 것조차 두려워지게 되었습니다. 조영희님이 제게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건강하려고 걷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더 아파졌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조영희님께 간단한 질문을 했습니다. 혹시 걷기 전에 준비 운동을 따로 하셨나요? 조영희님은 그냥 집에서 나와서 바로 걸었는데 그게 문제가 될까요? 라고 대답하셨죠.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우리 무릎은 하루 종일 굽혀져 있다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면 관절과 근육이 깜짝 놀라게 되어요. 특히 나이가 드시면 관절 사이사이에 있는 윤활액의 분비가 줄어들고 근육의 유연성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차가운 엔진에 시동을 걸듯이 갑자기 걷기 시작하면 무릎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어요. 마치 추운 겨울날 차를 예열 없이 바로 운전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조영희님께 걷기 전 3분 준비 운동을 알려드렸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 주에는 확실히 무릎이 덜 뻣뻣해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니 두 번째 주부터는 아침에 일어나서도 무릎이 한결 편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 후에는 이제 걷는 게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무릎이 더 튼튼해진 느낌이에요 라며 환한 웃음을 지어주셨죠. 여러분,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한 관절 중 하나입니다. 무릎뼈, 정강이뼈, 넙다리뼈가 만나는 곳이고 십자인대와 측부인대가 안정성을 유지해 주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원활하게 움직이려면 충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무릎 관절 안에는 관절액이라는 윤활유가 있는데 이게 충분히 분비되어야 뼈와 뼈 사이의 마찰을 줄여줄 수 있어요. 하지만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이 관절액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걷기 전 준비 운동으로 관절을 천천히 움직여주면 관절액이 골고루 퍼지면서 무릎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마치 기계에 기름을 발라주는 것과 같은 원리죠. 또한 무릎 주변에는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 등 여러 근육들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서로 조화롭게 움직여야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걷기 시작하면 이런 근육들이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부하를 받게 되어요. 그러면 무릎 관절에 직접적인 충격이 가해지면서 연골이 손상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들고 관절의 유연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준비 과정이 더욱 중요해요. 젊을 때는 몸이 알아서 적응해 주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의식적으로 몸을 준비시켜 줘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걷기 전 꼭 해야 하는 3분 준비 운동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각 동작은 1분씩 총 3분이면 충분합니다. 운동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동작을 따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근육이 움직이고 있는지 느끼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변화에 집중하시면서 천천히 해보세요. 첫 번째 준비 운동은 무릎 주변 근육 깨우기입니다. 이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어요. 먼저 의자에 등을 기대고 편안하게 앉으세요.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바닥에 평평하게 놓습니다.
이제 한쪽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무릎이 일직선이 될 때까지 펴주시고 이때 발끝을 위로 젖혀서 종아리 근육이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끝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위로 젖혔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이 동작을 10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왜 이 동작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잠을 자거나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발끝을 위아래로 움직이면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마치 펌프처럼 혈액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줍니다. 그러면 무릎 주변으로도 신선한 혈액이 공급되면서 관절과 근육이 활성화되는 거죠. 이 운동을 할 때는 발끝의 움직임보다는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이 부드럽게 늘어나고 수축되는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 근육이 깨어나는 느낌을 충분히 느끼시면서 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구에 사는 69세 김상호님은 이 동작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김상호님은 당뇨병으로 인해 다리 혈액순환이 좋지 않았는데 매일 아침 이 운동을 하신 후부터 다리가 훨씬 따뜻해지고 무거운 느낌이 덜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근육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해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뻗을 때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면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한 범위까지만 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준비 운동은 무릎 관절 윤활 준비 스트레칭입니다. 이것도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 등받이에 편안하게 기대고 앉으세요. 이번에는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천천히 펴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한쪽 다리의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서 90도 정도 굽힌 다음 다시 천천히 펴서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관절이 움직이는 느낌을 충분히 느끼면서 하는 거예요. 무릎을 굽힐 때는 하나, 둘, 셋 하고 세면서 천천히, 펼 때도 하나, 둘, 셋 하고 세면서 천천히 해주세요. 한쪽 다리를 5번 정도 했으면 반대쪽 다리도 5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 관절 안쪽에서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 관절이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시면서 천천히 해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이 동작이 왜 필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무릎 관절 안에는 활액이라는 윤활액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활액이 관절 전체에 고르게 퍼져야 무릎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어요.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하면 마치 스펀지를 짜듯이 활액이 관절 구석구석으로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 연골 표면이 충분히 윤활되어서 걸을 때 뼈와 뼈 사이의 마찰이 최소화되는 거죠. 인천에 사는 66세 박미숙님은 무릎 관절염 초기 진단을 받으셨는데 이 동작을 꾸준히 하신 후 무릎에서 나던 뚝뚝 소리가 많이 줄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한 느낌이 확실히 덜해졌다고 하셨어요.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건 대부분 관절 사이에 윤활이 부족하거나 연골 표면이 거칠어졌기 때문인데 이런 준비 운동으로 상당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절대 억지로 무릎을 굽히거나 펴려고 하지 마세요. 통증이 느껴지는 범위까지는 가지 말고 약간 뻣뻣한 느낌이 드는 정도까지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점차 관절이 풀리면서 가동 범위가 늘어날 거예요. 세 번째 준비 운동은 체중 분산을 위한 발목 엉덩이 운동입니다. 먼저 발목 운동부터 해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한쪽 발을 살짝 들어 올리세요. 그리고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5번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5번 돌려주시고 반대쪽 발목도 똑같이 해주세요. 발목을 돌릴 때는 발가락까지 함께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이때 종아리와 정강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충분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엉덩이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가 다시 앉는 동작을 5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완전히 일어서는 게 아니라 엉덩이가 의자에서 살짝 떨어질 정도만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할 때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그리고 다시 앉을 때는 천천히 부드럽게 내려앉으시면 됩니다. 왜 발목과 엉덩이 운동이 무릎 건강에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하나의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걸을 때 발목이 충격을 1차로 흡수하고 무릎이 2차로, 엉덩이가 3차로 흡수합니다. 만약 발목이 뻣뻣하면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져서 그 충격이 고스란히 무릎으로 전달됩니다. 반대로 엉덩이 근육이 약하면 무릎이 더 많은 체중을 감당해야 하죠. 그래서 걷기 전에 발목과 엉덩이를 미리 활성화해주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광주에 사는 73세 이정숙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정숙님은 평소 발목이 자주 붓고 뻣뻣해서 걸을 때마다 무릎에 통증을 느끼셨어요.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는 무릎에서 뚝 하는 소리와 함께 찌릿한 통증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정숙님께 무릎 치료보다 발목 운동을 먼저 해보자고 권했어요. 처음에는 발목이랑 무릎이 무슨 상관이냐고 의아해 하셨지만 매일 발목 돌리기를 꾸준히 하셨습니다. 2주 후 이정숙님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발목 운동만 했는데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계단 내려갈 때도 예전보다 훨씬 편해졌고요. 이정숙님의 경우 발목 관절이 경직되어 있어서 걸을 때마다 충격이 제대로 분산되지 않고 무릎으로 집중되었던 거예요. 발목 운동으로 유연성이 회복되자 자연스럽게 무릎 부담이 줄어든 것이죠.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발목 유연성이 10% 향상되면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약 15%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발목과 무릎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엉덩이 근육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약하면 걸을 때 골반이 불안정해지고 그러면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거나 바깥쪽으로 틀어지면서 부자연스러운 압력을 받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70세 최병철님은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는 습관 때문에 엉덩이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었어요. 걸을 때 다리가 후들거리고 무릎이 안정감 없이 흔들리는 느낌을 받으셨죠. 최병철님께 엉덩이 들었다 앉는 운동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만에 걸을 때 다리에 힘이 생기고 무릎이 훨씬 안정적으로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준비 운동을 순서대로 하면 총 3분 정도 걸립니다. 첫 번째 근육 깨우기 1분, 두 번째 관절 윤활 1분, 세 번째 체중 분산 준비 1분이면 충분해요. 걷기 후에도 해야 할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걷기가 끝난 후에는 반드시 마무리 동작을 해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 전 준비 운동은 해도 걷기 후 마무리는 소홀히 하시는데 이것도 무릎 건강에 매우 중요해요. 걷기 후 첫 번째로 할 일은 천천히 속도를 줄이는 겁니다. 갑자기 멈추지 마시고 마지막 2, 3분 정도는 천천히 걸으면서 심박수와 호흡을 안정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벽이나 나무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서 종아리를 늘려주세요. 15초 정도 유지하고 반대쪽도 해주시면 됩니다. 앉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는 동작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의 긴장이 풀립니다. 경기도에 사는 67세 한명호님은 처음에 걷기 후 마무리 동작 없이 바로 집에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마다 무릎이 뻣뻣하고 아프다고 하셨죠. 저는 한명호님께 걷기 후 5분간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보라고 권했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후 한명호님은 다음날 아침 무릎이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어요. 걷기 후 근육을 제대로 풀어주니까 다음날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된 거죠. 이제 걷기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걷는 속도입니다. 처음에는 평소 걷는 속도보다 조금 느리게 시작하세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에서 점차 속도를 높여가는 게 좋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걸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적당해요. 두 번째, 걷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10에서 15분 정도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되면 점차 늘려가세요. 갑자기 1시간씩 걷기 시작하면 무릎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걷는 장소입니다. 가능하면 평평하고 부드러운 곳에서 걸으세요. 아스팔트보다는 흙길이나 공원의 산책로가 좋고 너무 가파른 언덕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신발입니다. 쿠션이 좋고 발에 맞는 운동화를 신으세요. 밑창이 너무 단단하거나 굽이 높은 신발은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울산에 사는 72세 송미영님은 처음에 집 앞 언덕길에서 빠른 속도로 걷기 시작하셨는데 며칠 후 무릎 통증이 심해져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저는 송미영님께 평지에서 천천히 걷기부터 시작하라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3분 준비 운동도 함께 알려드렸죠. 한 달 후 송미영님은 이제 언덕길도 편안하게 걸을 수 있게 됐다며 기뻐하셨습니다. 무릎에 좋은 걷기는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한 번에 20-30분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매일 해야 한다는 부담감보다는 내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걷기를 하면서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세요. 참고 계속 걷는 것은 오히려 무릎을 더 상하게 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날씨입니다. 너무 추운 날에는 무릎 관절이 경직되기 쉬우니까 실내에서 제자리 걷기를 하시거나 외출할 때는 무릎 보온에 신경 써 주세요. 비가 와서 미끄러운 날에도 안전을 위해 실내 운동으로 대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넘어지면서 무릎을 다칠 위험이 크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건 걷기와 함께 하면 좋은 보조 운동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걷기 전 꼭 해야 하는 3분 준비 운동 기억하고 계시죠? 첫 번째, 무릎 주변 근육 깨우기, 의자에 앉아 다리를 뻗고 발끝을 위아래로 움직이기. 두 번째, 무릎 관절 윤활 준비 스트레칭, 무릎을 천천히 굽혔다 펴기. 세 번째, 체중 분산을 위한 발목 엉덩이 운동, 발목 돌리기와 엉덩이 들었다 앉기. 이 세 가지 운동을 각각 1분씩 총 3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걷기를 할 때는 적절한 속도로 평평한 곳에서 편한 신발을 신고 시작하세요. 걷기 후에는 마무리 스트레칭도 잊지 마시고요. 무릎이 심하게 붓거나 열이 나고 심한 통증이 2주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 함께 해야 할 건강 습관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무릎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무릎도 분명 좋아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건강한 무릎으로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준비 운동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도해 보고 싶으신가요? 무릎 주변 근육 깨우기, 관절 윤활 준비 스트레칭, 발목 엉덩이 운동 중에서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운동과 여러분의 무릎 건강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댓글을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또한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